황교안, 종로 출마 선언, 반드시 이겨낼 것. Posted 2020만 207 1507. 정말 이 나라를 사랑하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 요즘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얼마나 마음고생 심하십니까?
현대홈쇼핑 마스크 230세트만 준비 낚시성 방송 코로나 사태 심각성 잊고 돈벌이만 집착 새벽 방송 30분 전 판매 완판 신새벽 홈쇼핑 사기극 고객들 맹비난. 현대홈쇼핑 편성 스케줄 판매창 삭제. 뒤늦게 사과했지만 소비자는 싸늘. 7일 새벽 마스크를 판매한 현대홈쇼핑이 예정시간 30분 전에 상품을 판매해 소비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다. 우한에서 온 23번 환자 격리 전 시내 백화점 대형마트 방문. 2일 서울 중구 롯데백화점 본점에 게시된 마스크 착용 안내문. 지난달 중국 우한에서 국내로 들어왔던 23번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환자는 격리되기 전 백화점과 대형마트를 방문한 것으로 파악됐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7일 23번 환자에 대한 역학조사 결과를 토대로 증상이 나타나기 하루 전부터 격리되기 전까지의 이동 경로를 공개했다. 이 환자는 우한에서 국내로 들어와 방역당국이 소재지를 확인하던 전수조사 대상자 중 한 명이었다.
MLB.com 류현진 때문에 토론토는 점점 더 흥분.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소식을 다루는 MLB.com이 류현진이 합류를 앞둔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팀 분위기를 점점 흥분하고 있다고 표현했다. MLB.com은 7일 류현진과 첫 만남을 기다리는 구성원들의 코멘트를 소개하면서 류현진과 계약한 뒤 토론토 구단은 즉각적인 변화의 조짐이 보였다. 특히 스프링 캠프를 앞두고 류현진이라는 이름이 활기를 불어넣고 있다고 전했다.
롯데백화점 본점 사흘간 문 닫는다. 23번 중국인 환자 방문, 이마트 공덕점도 임시 휴점 돌입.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서울 소공동 롯데백화점 본점을 방문한 것으로 확인돼 7일부터 3일간 임시 휴점에 들어갔다. 롯데쇼핑은 23번째 환자가 지난 2일 서울 롯데 소공동 롯데백화점 본점을 방문한 것으로 통보받아 이처럼 결정했다고 이날 밝혔다. 이 환자는 같은 날 서울 마포구의 이마트 공덕점도 방문해 약 2시간 머물렀다.
파리바게뜨의 교촌치킨 19번 환자, 분당, 송파, 강남 찍고 송도, 뉴스 1, 직장 동료인 17번 환자와 싱가포르를 다녀온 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양성 판정을 받은 19번 환자가 서울시 송파구와 강남구, 인천시 송도 수도권 지역을 돌아다닌 것으로 확인됐다. 이 환자의 접촉자는 7일 기준 54명이다. 7일 질병관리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19번 환자는 지난 1월 30일 종일 집에 머물렀다.
엘리엇, 손정의 투자 방식 제동 걸까? 소프트뱅크의 스타트업 투자가 손실을 내는 사례가 잇따라 발생하자 행동주의 투자자가 제동 걸기에 나섰다. 뉴욕의 행동주의 헤지펀드 엘리엇 매니지먼트가 6일 1000억 달러 비전펀드로 유명한 손정의 회장이 이끄는 소프트뱅크의 상당한 지분을 구축했다고 밝혔다. 소프트뱅크는 오랫동안 기술업계 투자의 슈퍼스타였지만 최근 위워크, 우버, 개산책 스타트업, 웨그에 대한 투자 손실로 손 회장의 투자 의사결정 방식에 대해 다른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다.
뉴욕 증시 사상 최고치 신종 코로나 우려 털어냈나 아직은 안심 이르다 우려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글로벌 시장에서 미치는 충격이 진정되고 있다. 중국인민은행의 1.
스포츠 한국 선배 양현종이 꼽은 기아 김기훈 자신감 있게 던지겠다. 자신감 있는 피칭을 하고 싶다. 지난 2019년 구단 1차 지명으로 입단했던 김기훈에게 작년은 잊지 못할 한 해였다. 왼손 파이어볼러 시속 140km 중반을 넘는 속구를 던질 수 있는 루키의 등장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특히나 김기태 감독이 시즌 도중에 사퇴, 박흥식 대행 체제가 되면서 젊은 선수들의 꾸준히 기회가 주어졌다.
주한 중국 대사 한국말로 존경하는 대통령 각하문 대통령 웃음. 문재인 대통령이 7일 청와대에서 우리나라에 새로 부임한 주한 중국 대사와 주한 일본 대사로부터 신임장을 전달받았다. 문 대통령은 이날 오전 10시 30분 청와대 본관에서 우리나라에 상주하는 주한 대사들과 신임장 제정식을 가졌다. 신임장 제정식은 파견국의 국가 원수가 새로운 대사에게 수여한 신임장을 주재국 정상에게 전달하는 의식이다.
우한의 제갈량, 리원량 사망 국내외 영웅 잃었다. 애도 물결. 만약 백신 만들려면 리원량 백신으로 불러다오란 반응이 이어져. 신종 코로나 초기 리원량 처벌했던 중국 정부에 대한 비판도. 리원량, 웨이보 갈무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존재를 세상에 처음으로 알렸던 중국 의사 리원량이 7일 새벽 신종 코로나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국내에서도 추모 물결이 일고 있다. 리원량은 신종 코로나 확산 초기에 마스크 등 아무런 보호 장비 없이 환자를 돌보다가 지난달 10일께부터 기침과 발열 등 증세를 보여 입원했다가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던 중이었다. 등은 7일 중국 우한병원이 사회관계망 서비스 계정을 통해 리원량이 이날 오전 2시 58분께 사망했다고 밝혔다고 보도했다.
아베 크루즈 쇼크 환자 41명 쏟아지자 항구 문 막아버렸다. 가토 후생상 크루즈선서 총 61명 감염 확인. 크루즈선 감염자는 일본 입국 전 확인된 것. 선긋기 나서 WHO의 문제 제기 기타로 분류하기로. 아베 감염 의심 다른 크루즈선 입국 거부. 올림픽 6개월 기와 불똥 튈라 안간힘. 미국인 승객 안전한 곳으로 트럼프가 구해달라. 일본 대형 크루즈선에서 41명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또 무더기로 발생했다. 이로써 크루즈선 안에서 총 61명의 신종 코로나 감염자가 확인됐다. 일본 검역당국은 이날 감염 의심자 273명 가운데 나머지 171명의 검사를 모두 완료했다고 밝혔다.
개콘, 유민상, 김아영, 웨딩화보 촬영, 반전 비하인드는 posted 2020만 207 1128. 공식, 썸커플 유민상과 김아영이 개그 콘서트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다. 오는 8일 밤 9시 15분에 방송하는 KBS 2 개그 콘서트에서는 로코 케미를 자아내는 유민상과 김아영의 코너 절대감 유민상의 스토리가 예고됐다. 녹화 당일 촬영을 위해 턱시도를 멋지게 갖춰 입은 유민상과 순백의 웨딩드레스 자태를 자랑하는 배우 김아영의 모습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서울시 서초구 인재개발원 신종 코로나 격리시설로 지정. 서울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오는 8일부터 격리시설을 운영한다. 7일 서울시는 자가격리자 중 시설 보호가 필요한 취약계층을 선별해 8일 서초구 서초동 서울시 인재개발원 생활관에 입소시키기로 했다고 밝혔다. 각 자치구 보건소장이 시설 격리가 필요한 대상자를 선별한 뒤 본인 신청을 받아 시설 격리 여부를 1차로 판단하고 이후 서울시가 격리를 최종적으로 결정한다.
돌아온 용왕의 아들 도시어부이 이경규, 연어병치 팔자 낚았다. 도시어부이 이박사 이경규가 신들린 낚시로 팔자 대물을 낚으며 다시금 용왕의 아들임을 증명했다. 지난 6일 방송된 채널A 예능 프로그램 나만 믿고 따라와 도시어부의 대항해 시대 8회에서는 이덕화와 이경규가 게스트인 주상욱, 김보라, 이태원과 함께 제주도에서의 두 번째 낚시 대결을 펼치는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이경규는 긴 기다림 끝에 신들린 낚시로 연어병치 팔자를 들어올리며 7자 이상을 기록함에 따라 더블 황금백지의 주인공이 됐다.
아이오와 코커스로 본 미 민주당 경선 3대 관전 포인트. 이번 아이오와 당원대회는 게임 체인저가 되지 못할 수도 있다. 6일 CNN은 민주당 첫 대선 후보 경선지인 아이오와에서 대이변을 일으킨 피트 부티지지 전 인디애나주 사우스벤드 시장이 이후 경선에서 기대하는 만큼 주목을 받지 못할 수 있다고 보도했다. 이번 민주당 아이오와 코커스에선 부티지지라는 38세 정치 신인을 대중에게 각인시키고 조 바이든의 몰락을 예견하게 하는 등 이변이 속출했다.
참기름을 바르면 막는다. 치료제 없는 신종 코로나, 올바른 예방법은 국내에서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빠른 속도로 확산하면서 우려감이 커지고 있다. 신종 코로나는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는 만큼 철저한 예방만이 최우선이라도 전문가들은 조언한다. 사진은 서울 광화문 인근의 시민들이 마스크를 쓴 채 출근을 서두르고 있는 모습.
뚱뚱한 사람, 바이러스 감염 더 취약하다. 비만한 사람, 면역물질 생성 원활하지 못해. 최근 브라질 상파울루대 연구팀은 비만인이 감염성 질환에 취약한 이유를 상세히 밝혔다. 보통 인체에 외부 병원균이 침입하면 1차적으로 면역 시스템이 작동, 몸의 면역세포들이 이들 바이러스, 세균을 잡는다. 면역세포 중 선천 면역의 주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호중구의 역할이 중요한데, 쥐 실험 결과 비만한 쥐의 호중구는 비정상적인 사이토카인을 만들고 특정 단백질 양이 적어 제대로 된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트럼프 알카에다 아라비아 반도 수장 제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알카에다 아라비아 반도 지도부 수장인 카심 알리미가 사살됐다고 밝혔다. 7일 AP통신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성명에서 반테러 군사작전을 통해 알리미를 사살했다며 우리 군은 국민에게 해를 끼치려는 테러리스트들을 추적하고 제거해 국민을 안전하게 보호할 것이라고 밝혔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구체적인 작전 상황은 밝히지 않았다.
김용민 거리의 만찬 자진하차에 KBS 시청자위가 제작진을 책망하며 한 말. KBS 시청자위원회가 KBS 2TV 시사교양 프로그램인 거리의 만찬 MC 교체와 관련된 논란에 특별위원회를 개최했다. 시청자위는 6일 KBS 본관 6층 대회의실에서 열린 특별위원회를 통해 제작진들의 의견을 청취한 후 공영방송에 부합하는 제작 현장의 성인지, 감수성과 의사결정 과정의 투명성 등 개선 사항에 대한 시청자위원회의 입장을 전달했다. 이날 김덕재 KBS 제작일본부장은 김용민 씨가 거리의 만찬 새 MC 자리를 자진 하차하겠다고 알려왔다며 새 시즌 방송 시점을 미루고 후임 진행자를 새로 찾는 등 전체적으로 프로그램을 정비하겠다고 설명했다.
임시생활, 우한교민 중 확진자 1명 추가 발생 국립중앙의료원 이송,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발원지인 중국 후베이성 우한에서 귀국한 교민들을 태운 버스가 지난달 31일 임시생활시설로 지정된 충남 아산경찰인재개발원에 도착하고 있다. 연합뉴스. 우한 폐렴 진원지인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귀국해 임시격리 생활 중인 교민 가운데 신종 코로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했다. 국내에 귀국한 우한 교민 가운데 확진자가 나온 것은 이번이 두 번째다.
추미애 민원 재판 시작 후 공소장 공개 사실과 달라 이른바 청와대 선거 개입 의혹 사건과 관련해 어제 추미애 법무장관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검찰 공소장 비공개 조치에 대해 설명했는데 논란이 가라앉질 않고 있습니다. 추 장관은 미국에서도 정식 재판이 시작된 뒤에야 공소장을 공개한다고 말했는데 저희 취재 결과 사실과 달랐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어제 대변인실 분실을 새로 여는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스포츠 조선 경탄과 비아냥의 경계, 손흥민의 프로 첫 PK골을 보는 두 가지 시선, 한쪽에서는 찬사가 쏟아졌지만 다른 편에서는 비아냥과 험담이 빗발칩니다. 각자의 입장에 따라 하나의 현상에 관한 평가가 극명하게 엇갈린 것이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이 프로 무대 소속팀에서 처음으로 페널티킥을 성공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자 영국 현지에서는 두 가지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크루즈선 뱃머리 돌려 부산으로 검역 비상 Posted 2020만 206 2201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크루즈선이 진로를 바꿔 중국 대신 부산항에 입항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 도착한 크루즈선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나타난 탓에 부산항 검역 당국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중국 발생 조류독감, 또 다른 뇌관 될 수 있다. 트리니티 메디컬 뉴스. 중국 발생 조류독감, 또 다른 뇌관 될 수 있다. 조류독감 사람 간 전파 가능한 형태로 변이할 경우 신종 코로나 이상 충격. 전 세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사투를 벌이고 있는 요즘 중국에서 H5N1로 알려진 고병원성 조류독감이 발생해 또 다른 우려를 낳고 있다. 감염병 전문가들은 조류독감이 인류에게 또 다른 시한폭탄이 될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중국 농업농촌부는 지난 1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최초 발생 지역인 후베이성과 남쪽으로 경계를 맞대고 있는 후난성에서 조류독감이 발생했다고 밝혔다.
기어스 오브 워의 아버지 로드 퍼거슨, 블리자드 입사, 디아블로 IP 책임진다. 글로벌 넘버원 게임 미디어 게임 포커스, 캐나다 밴쿠버에 위치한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의 기어즈 오브 워 프랜차이즈를 담당하는 더 코얼리션의 스튜디오 디렉터이자 대표인 로드 퍼거슨이 2월을 끝으로 퇴사할 예정이다. 그는 국내 시간으로 6일 자신의 SNS를 통해 자신의 퇴사 소식을 알렸다.